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국제모유수유 전문가면서 현재 쉼이라는 산후조리원의 육아상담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은영 강사입니다. 오늘 자, 트니 엄마, 뭐가 궁금하세요?
수유 한참 하고 있는데 엄마한테 갑자기 생리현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기를 눕혀놓고 가면 또 개울까봐 수유를 다 시키고 화장실 가야 되는 건지 저는 되게 긴박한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요.
그렇죠. 자, 예전에 우리가 그런 얘기 있었어요. 화장실 가면 뭐부터 나와요? 그렇잖아요. 급할 때. 소변이 먼저 나와요? 대변이 먼저 나와요? 그런 질문 받아본 적 있죠. 자, 급한 게 먼저 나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너무 급해. 수유하다가 쌀 것 같아. 큰 거예요. 그럼 참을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럼 애기한테 양해를 구하면 됩니다. 미안해, 트니야. 엄마가 좀 싸고 올게. 그러시면 돼요. 간단해요. 그죠? 그때는 대신에 손가락 넣어서 빼고, 그죠? 아이를 눕힐 때는 바로 눕히는 것보다는 약간 세워놓고 갔다 오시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뭐 역류 쿠션이라든지 그런 걸 도구로 좀 사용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요. 일단은 갔다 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자꾸 얼굴이 붉어지게 되죠. <laughs> 그죠? 또 하나 질문하시는 거 있어요. 반대도 많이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수유 중에요. 아기가 자꾸 싸요. 아기가 싸는데 이거를 갈아줘야 돼요? 안 갈아줘야 돼요? 얘기를 하십니다. 자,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요로 감염이 많이 온다, 많이 안 온다? 자주 올 수 있어요. 그 이유가 왜 자주 올까요? 우리가 요도랑 항문이 가깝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대장균에 노출이 많이 되면 여자아이들은 반드시 대변을 보면 물로 씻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하나는 남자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애들 음경이, 고추가, 그죠? 요도구가 어떻게 됐다? 밑으로 하열된 아이들이 있어요. 항문 쪽으로 이렇게 들어간 아이들. 그런 애들은 반드시 물로 닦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좀 가까운 아이예요. 그리고 변을 자꾸 찌르는 아이야. 그죠? 그 피부가 약한 아이예요. 근데 내가 수유쿠션에서 수유를 하고 있는데 애가 부직부직부직 싸요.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 뭐가 먼저 우선순위다? 이런 아이들은 먼저 갈아줘야 되는데 아니면 먹는 게 우선순위다. 먼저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아이들은 기저귀 발진이 잘 일어나고 잘못하면 요로 감염이 잘 오기 때문에. 또 하나는 피부가 너무 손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갈아주고요. 우리 아이는 그래도 먹는 거에 더 집중하는 아이고 피부도 괜찮고 그렇게 병원에서 짧다는 얘기도 안 했어요. 그런 아이들은 수유를 먼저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 하나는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선생님, 애기요 변 봤을 때요 자꾸 똥꼬 자극하는데요. 그러면 또 싸고 또 싸고 또 싸고 그래요. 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똥 싸고 좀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어떤 아이는 10분까지도 쌉니다.
그래서 자꾸자꾸 똥꼬를 자극하잖아요. 항문을 이렇게 자극해 주시면 계속 자극에 대해서 계속 뿌지직뿌직 나와요. 또 하나는 이런 질문하세요. 선생님, 저희 애가요, 분유를 먹으면 변이 진짜 예쁘게 나오는데요, 모유만 먹이면 힘쓰기만 하면 나와요. 근데 그 이유는 모유의 성분과 분유의 성분이 달라요. 자, 우리가 소똥 보셨어요? 길거리에서 옛날에 놀러 갔을 때 소똥 보면 소똥 예쁘게 나와요? 안 예쁘게 나와요? 예쁘게 똑똑똑똑 떨어지죠. 그런 똥이 아이한테도 나옵니다. 카제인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분유아들은 카제인 타입으로 변이 나오고요. 모유는 소화가 애들은 장이 굉장히 미숙해요. 그래서 아이한테 맞춤형이에요. 맞춤 형식으로 모유가 나오기 때문에 웨이 타입입니다. 그래서 변이 굉장히 묽게 나오는 게 정상이고요. 모유아들은 2주 동안 변을 안 봐도 체중만 잘 늘고 있다면 정상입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시겠죠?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고요. 자, 아이들은 힘주기만 해도 변 나오는 것도 이 또한 정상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그러니까 팅이 엄마는 만약에 생리적 현상이 오시면은 화장실에 가는 게 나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죠. 우리 그러니까.